네, 전국의 LBX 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수요일 LBX 동영상 리뷰, 저는 GundamHolic의 Strokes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아킬레스 투입니다. 매뉴얼이고요. 음, 이천십사 년 칠월 십육일 최근에 나왔죠? 어, 정말 오랜만에 나온 신제품이고요. 천오백 엔으로 발매된 키트입니다. 골판지 전기 일 기 더블 워즈를 거치면서 어, 사람들에게는 엘비엑스는 위험한 물건이다 라는 이상한 인식이 바뀐 거를 안타까워한 나머지 이 야마노 반군이 다시금 엘비엑스를 평화와 즐거움의 상징으로 되돌리기 위해서 어, 엘비엑스의 아이콘적인 기체였던 어, 자신의 아킬레스를 재생 및 강화시킨 기체입니다. 어, 야마노반이 직접 설계한 아킬레스 후속기이기 때문에 어, 디드 그리고 디나인 같은 그런 수식어적인 뒤에 이름이 붙는 그런 게 없고 그냥 아킬레스 투라는 심플한 이름이 붙여지게 되었죠. 네, 자세한 리뷰 앞서서 총점 먼저 말씀드릴게요. 저는 십 점 만점 중에 칠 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뭐 오랜만에 신작 LBX 키트가 나온 건 참 반가웠습니다만 어, 가격대에 비해서 좀 부실한 느낌을 많이 받았던 소체 퀄리티, 그리고 개인적으로 일반판 키트에서 정말 보고 싶지 않은 요소를 <laughs> 두 개나 가지고 있던 키트라서 점수를 좀 짜게 주게 되었습니다. 네, 자세한 내용은 본 리뷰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소체 외관부터 살펴볼게요. 이 뭔가 아킬레스하고 이 성기사 엠페러를 섞은 듯한 그런 외관인데요. 컬러링은 아킬레스하고 거의 뭐 같다고 할 수 있겠지만 파란색 부분들이 하이퍼 펑션판의 아킬레스를 좀 따라간 느낌이 강해요. 마냥 파란색이 아니라 좀 보라색에 가까운 파란색으로 변경이 됐고요. 얼굴 그리고 팔, 팔 전체, 얼굴, 팔 전체, 그리고 동체는 신규 조형이에요. 그 외에 나머지는 다, 그러니까는 말하자면 하반신은 통째로 다, 성형품 자체는 어, 아킬레스에서 그냥 그대로 갖고 왔습니다. 폴리캡, 뭐 관절할 거 없이 다 똑같고요. 단지 컬러만 틀려졌을 뿐이죠.
자, 보시면 얼굴 같은 경우에는 음, 눈이 좀 더 커진 느낌이고요. 원래는 그리고 아킬레스가 이 건담으로 치면은 어, 턱 밑에 있는 빨간색 부분, 그런 부분이 없었는데 이게 오딘에서나 와, 와서야 생겼거든요. 원래는 마스크 같이 그 황사 마스크 같이 그냥 이 부분이 밋밋했었는데 얼굴이 이렇게 어, 변경이 됐네요. 디자인이 변경이 됐고요. 그 외에 뭐 이 벼슬 같은 부분 같은 경우에는 원래 전체가 다 빨간색이었는데 어, 윗부분만, 요 위 뚜껑 부분만 빨간색으로 돼 있게 됐고요. 뭐 여전히 가슴 부분의 코어 메모리를 어, 보호하는 이 커버 같은 경우는 V자가 여전히 박혀 있네요. 이게 아킬레스처럼 똑같이 V 모드를 탑재했는지는 설정에도 안 쓰여 있지만 뭐 이게 코어 스켈톤을 지칭하는 어, 마크 이런 게 아니라 코어 스켈톤도 변경이 됐거든요. 완전 신규 코어 스켈톤으로. 근데 그저 이게 아킬레스에서 이어진 기체다 이런 것을 어필하기 위해서 V자를 그대로 넣어 놓은 것 같기도 해요. 뭐 요 어깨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글쎄요, 어, 아킬레스의 이미지와는 좀 상당히 어울리지 않는 그런 디자인이지 않은가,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좀 저도 처음에 발매 소식 처음 보고 나서 공식 사진 보고는 좀 뜬금없는 디자인이다 이렇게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어찌됐건 컬러링이라도 이렇게 아킬레스 다운 컬러링을 갖고 있어서 그나마 아킬레스의 후속기다라는 느낌을 좀 받게 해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망토가 있긴 있는데 일반판에서는 최초로 종이가 아닌 파츠로서 구성되어 있는 망토죠. 어, 이 보시는 지금 제가 손가락으로 가리키고 있는 요 금색 파츠, 요 색깔 하나로 전부 다 구성된 파츠인데 그 외 부분을 다 스티커로 처리를 했어요. 이 날개 한 장당 앞뒤 앞뒤 해가지고 스티커가 총 네 개씩, 그러니까는 날개가 네 장이니까 열여섯 개를 붙여야 하는 좀 피곤한 과정을 거쳐야 되는 그런 파츠입니다. 이렇게 각도 조절도 이렇게 되고요. 구조 자체는 하이퍼 펑션판에 들어있는, 어, 망토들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구조 자체는 단지 패브릭 재질이 아니라 스티롤 수지 파츠로만 구성된 망토라는 거. 이걸 망토로 보기에 조금 애매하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어, 설정 원화를 보시면은 이게 뭐 무기나 방어 수단으로 쓰기는 쓰지만, 음, 설정화, 설정화가 어딨냐. 매뉴얼에는 설정화가 없는 것 같고, 이게, 어, 파츠로 이렇게 사출된 경우라서 이렇게 딱딱한 재질의 뭔가 방패 같은 이미지를 갖고 있지만, 원래 설정화에서는 뭐랄까요, 이게 나풀나풀거리는 흐느적 흐느적 되는 무슨 촉수 같은 느낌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신소재로 구성이 돼서 이게 공방 양면에 다 쓸 수 있다고는 하는데, 이게 게임에만 등장했던 기, 어, 기체고, 이게 따지자면은, 어, 시기상 워즈에서 등장을 한다고는 써 있는데, 제가 기억하기로는 피에스피판 게임에서도 아킬레스 투가 있기는 있었어요. 어, 비율적으로는 지금 키트판의 키트 이 비율하고는 조금 <laughs> 차이가 있기는 한데, 어찌됐건 컬러링도 좀 차이가 있었고요. 어찌됐건 이 망토가, 어, 원래 원작, 원작이라고 하면 뭐 게임에서는 이렇게 딱딱한 재질에 이렇게 빤빤히 펴져 있는 요런 모양새가 아니라 나풀나풀거리는 진짜 망토 같은 느낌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 스폰 보신 분들이면은 좀 납득을 하실 거예요. 스폰의 망토 같은 느낌 좀 있었고요. 네, 이렇게 뭐 크게 달라진 점이라면은 상체 위는 다 바뀌었다는 거, 어, 하체, 하체 위는 다 바뀌었다는 거. 하체 파츠는 컬러 외에는 아킬레스가 똑같습니다. 그래서 좀 아쉬운 구석이, 어, 많죠. 근데 의외로 또 러너 구성을 보니까 버리는 러너는 거의 없더라고요. 또 알뜰살뜰하게 또 잘 구성을 해놨더라고요. 이렇게 겉모습 쭉 살펴봤고요. 다음에 가동률 살펴볼게요. 뭐 가동률 일단은 망토를 빼놓고요. 어, 팔다리에 접히는 정도는 뭐 그저 쉽게 생각하면은 아킬레스하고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리는 더더욱 그렇고요. 다리야 뭐 파츠 자체가 성형품이 똑같다 보니까 틀릴래야 틀릴 수가 없죠. 자, 이렇게 관절을 살짝 연장하면 구십 도까지 더 꺾이는 것도, 어, 완전히 동일하고요. 스커트 움직이는 각도도 그렇고, 어, 팔 같은 경우에도 신규 조형이지만 느낌상으로는, 어, 일 기 시절에 등장하던 라인업들의 엘비엑스 키트들이 가지고 있던 팔의 움직임을 그대로 계승했다고 보시면 될 겁니다. 구십 도까지 꺾이는 뭐 어깨 움직임도 여전하고요. 뭐 딱히 소체에서 가동률, 아, 이런 부분이 잘 됐고 이런, 이런 부분이 아쉽다, 이런 거는 없는 것 같아요. 정말 표준적인 일 기 시절의 키트들의 움직임을 갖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망토 같은 경우에는 아까 보여드렸듯이 이렇게 좌우로 펼치거나 접을 수가 있고요. 아쉽게도 이 망토가 이 방향으로는 안 움직입니다. 좌우로만 움직이고요. 자, 이 동체에 꼽는 부분이 이렇게 각도 조절이 됩니다. 그래서 망토를 완전히 전개했을 때는 좀 기체 볼륨이 상당히 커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죠. 자, 이런 식으로요.
단지 이게 무게중심이 안 맞아서 세우기가 좀 어렵다는 거. 저 뭐 가동률 면에서는 크게 뭐 불만을 가질 필요도 없고, 왜냐하면 일기 기준의 성형품으로만 이루어진, 이게 아주 옛날에 어, 아킬레스가 막 나오던 시절에 자매품이라던가 뭐 한정판으로 나왔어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의 구성이기 때문에 가동률은 정말 극히 평범한 것 같습니다. 네, 가동률 살펴봤고요. 다음은 무장 설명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무장 설명해 볼게요. 어, 먼저 무기 Twin Pile Lance입니다. 창과 방패 덕후인 이 야마노가 설계한 기체답게 기본 무장은 창이 주어졌고요. 어, 일단 이 디테일하고 품질 얘기하기 전에 아, 개인적으로 정말 좋지 않게 생각하는 단색 파츠로 이루어져 있네요. 어, 스티커도 뭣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저 몰드가 다라는 느낌이에요. 더군다나 소체 이 파츠 자체가 약간 은빛 광택이 나는 좀 상대적으로 강도가 약한 파츠들로 이루어져 있어가지고 관리에도 좀 조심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무엇보다도 자, 결합을 위해서, 어, 파지를 위해서 이렇게 분해를 한 다음에 다시 꼽아주는 형식이긴 한데 이게 결속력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어, 손 문제도 있지만, 어, 무장 자체가 무장 자체의 파츠끼리 잘 안 끼워진다는 느낌이 있어요. 덜렁덜렁 한다는 느낌, 뭔가 확신이 들지 않는 고정력이랄까? 어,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여러모로 참 마음에 안 드네요. 아, 이거는 글쎄요, 커스텀 웨폰에서도 볼 수 없는 정말 성의 없는 <laughs> 재현도라서 아, 그냥 넘어갑시다. 이 정도는 그냥 봐줄 수도 있어요. 자, 그리고 방패인 플레임 디펜더, 뭐 뜻으로는 뭐 불막이용 방패 뭐 그 정도 되겠죠. 뭐 내열성이 높은지 어쩐지는 모르겠으나 상당히 큰 볼륨의 방패고요. 디자인은 워즈의 느낌이 많이 납니다. 네모네모하고 동글동글한 거 <laughs> 그런 구성. 트윈 파일 랜스와 마찬가지로, 어, 회색 단색 파츠 구성이긴 하지만 뭐 나름 실이 많이 할당되었기 때문에 그나마 나은 재현도를 좀 보여줍니다. 근데 한 가지 아쉬운 거는 먹선을, 먹선을 깔끔하게 넣을 만한 몰드가 없어가지고 좀 아쉬워요. 먹선이라도 선명하게 넣어줄 수 있다면 더 좋았을 텐데 먹선을 뭐 깔끔하게 넣을 만한 부분이 진짜 요 동그란색 에어덕트 여기밖에 없습니다. 어, 돌출된 곳이나 함몰된 곳이 있긴 있어도, 어, 먹선을 깔끔하게 넣을 수 있는 부분이 없고요. 뒷부분 같은 경우는 골다공증이 심해서 아, 완전 혐짤이에요. <laughs> 이렇게 파지를 시켜주면 이런 모습입니다. 볼륨이 꽤 크죠? 자, 무장에서 뭐 이 정도면은 뭐 그냥 넘어갈 수도 있겠다 라는 거는 천 엔짜리의 키트에 한해서의 얘기겠죠. 여러분, 중요한 거는 이 키트가 천오백 엔씩이나 했다는 겁니다. 과연 그 정도로 비쌌을 이유가 있을까요? 그 삼 년 동안 물가가 그렇게 많이 올랐나? 제 생각에는 이게 일기 시절에 나왔으면 반드시 분명 백 퍼센트 천 엔으로 나왔을 겁니다. 이게 천오백 엔씩이나 할 이유가 없어요. 쉬운 예로 어, 지난번에 제가 소개해드렸던 아킬레스 디 나인 그거 천이백 엔이었거든요. 구성을 생각해보세요. 무장에서나 뭐 백팩에 들어있던 그 엄청난 소드비트 클리어 파츠들 구성하며 어느 것 하나 이 키트보다 쌀 이유가 없습니다. <laughs> 근데 어, 아킬레스 디 나인은 천이백 엔, 아킬레스 투는 천오백 엔. 그동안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반다이가 <laughs> 돈독이 올랐나? 뭐 아무튼 천오백 엔은 좀 저로서는 납득하기 힘든 가격대인 것 같네요. 좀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 자, 이렇게 아킬레스 투에 대해서, 어, 오늘 리뷰를 해봤는데요. 여러모로 참 아쉬움이 많이 남네요. 더 좋은 퀄리티로 나올 수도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보다는 너무 비싸게 <laughs> 나왔다는 생각밖에 안 드네요. 좀 오늘 제가 여기저기서 많이 꼬집긴 했는데 이건 욕을 먹어야 마땅한 경우인 것 같고요. 그 외에는 뭐 아킬레스를 추억하는 사람들한테는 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키트가 될 것 같기도 하군요. 이게 hyper function으로 나올 일은 절대로 없겠지만, 어, 일반판 키트에서 뭐 콜렉션 목적이라면은 나쁜 키트는 아닌 것 같아요. 그나마 형태는 다 재현을 해줬고 팔 같은 부분은 재활용도 아니고 이게 다 신규 조형이다 보니까 뭐 여기저기서 좀 상쇄되는 면이 있긴 있어요. 자, 이렇게 오늘 아킬레스 투 리뷰를 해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은 커스터마이징 코너로 넘어가도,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담 홀릭. 건담 홀릭. 자, 커스터마이징 코너입니다. 예, 오늘은요 엘비엑스하고, 어, 처음인 것 같은데 이 고토부키야 키트를 한번 믹스를 해볼 거예요. 프로토 아이하고 브루스를 섞어갖고, 어, 브루스에 더 가까운 <laughs> 느낌으로 한번, 어, 섞어보려고 합니다. 반다이 제품이 아닌 키트도 과연 조인트 호환이 될지. 네. 오늘 개조했을 기체는요, 왼쪽에 보고, 보이고 있는 이 엘비엑스 프로토 아이, 그리고 오른쪽에는 고토부키야 프라모델인 브루스입니다. 네, 브루스, 록맨 팬들에게는 잊을 수 없는 캐릭터죠. 휘파람과 함께 등장하는, 어, 수수께끼의 안드로이드. 뭐 캐릭터 설명하자면 한도 끝도 없기 때문에 일단 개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걸리적거리는 백팩을 먼저 떼놓고 시작하고 싶은데 그러면 좀 너무 복잡해질 것 같으니까 일단은 팔을 분리를 합니다. 자, 팔을 분리한 상태에서 어깨 아래쪽에 팔을 다 떼주세요. 자, 여기서부터가 중요한데요. 이 부분을 브루스의 팔에다가 연결을 시키기 위해서는 약간의 공작이 필요해요. 자, 브루스의 팔을 일단 다 떼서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자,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끼우기 위해서는 일단은 이렇게 끼우면은 어느 정도 얘기는 해결이 돼요. 하지만 이 부분이 문제죠. 이 부분을 몸통에다가 어떻게 끼워야 될지. 자, 그래서 공작이 살짝 필요해요. 그래서 준비한 게 polycap parts입니다. 자, 이 polycap parts를 아, 여기다가 이렇게 끼워줘서 조인트를 마련을 해주는 거죠. 자, 어디에나 끼울 수 있는 조인트가 마련이 됐어요. 이제 자, 이거를 방향에다가 맞춰서 이제 끼워주기만 하면 되는데, 아래쪽에 polycap을 따로 끼운 부분의 결합력이 상대적으로 약하기 때문에 일단 빼서 반대쪽으로 돌려서 낍니다. 자, 이 상태에서 브루스의 팔을 그대로 연결을 해 주겠습니다. 뭐 무리해서 껴도 뭐 파손되거나 이런 건 없으니까 안심하셔도 돼요. 어차피 끼우는 쪽의 조인트가 끼우는 쪽의 조인트가 어 약간 연질 재질이기 때문에 알아서 수축을 해 줍니다. 자, 이거를 그대로 일단 끼워 주고요. 그러면 오른팔이 일단 마련이 됐어요. 그럼 반대쪽 팔도 똑같이 응용해서 끼워주도록 할게요. 마찬가지로 아래쪽에는 브루스의 팔을 일단 연결을 하고요. 자, 이 방패를 잡고 있는 손을, 손이 일체형이라서 팔만 떼어낼 수가 없다 보니까 일단 방패를 잡고 있는 채로 자, 이렇게 연결을 해 줄게요. 자, 이렇게 하면은 상체가 일단은 완성이 됐어요. 상체가 완성이 됐고요. 이제는 하체 쪽을 좀 손을 볼 건데, 복잡하니까 허리 쪽을 빼서 하, 난리가 났습니다. 또.
이거 제 기억에 예전에 아인스님이 어, 리뷰할 때도, 리뷰하셨을 때도 좀 애를 많이 먹으셨던 것 같은데, 엔간해선 이런 거 건들고 싶지 않지만 언젠가는 고토부키야도 한번 건드려 보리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자, 이 다리 부분, 자, 허벅지 밑에 다리를 모두 제거를 해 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또 브루스의 다리를 떼어내서, 자, 지금 보시면은 구조가 똑같죠? 자, 이 봉 부분의 사이즈가 똑같기 때문에 호환이 되는 겁니다. 자, 이 상태로 다리를 그대로 끼우기에는 이 회색 파츠가 방해를 해가지고 쉽게 고정이 되질 않아요. 그래서 이 회색 파츠를 제거를 하겠습니다. 제거를 하면 아주 깊이까지 깊숙이 고정이 되죠. 자, 이렇게 하반신이 완성이 됐습니다. 하반신을 그대로 연결을 해서 끼워주도록 할게요. 포즈를 좀 잡아주고, 팔이 좀 상대적으로 길어졌네요. 자, 완성이고요. 이거를 스탠드에 올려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무게중심이 안 맞아서 좀 오늘 난관이네요, 좀. 자, 오늘 커스터마이징 완성했습니다. 뭐 크게 개조가 어, 뭐 복잡하고 여기저기서 꼼수를 써야 되는 부분은 거의 없었지만, 어이구, 크게 안 꺼내셨네. 얼큰하게 취하셨네 그냥. 보통은 이 세우기 위해서 제가 스탠드를 사용을 하는데 이게 높이가 너무 높아져 버려 가지고 앵글적으로 좀 좋지를 않아서, 자, 이렇게 오늘 완성을 해봤습니다. 이거 또 뒤로 넘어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슬슬슬슬 적절히 견제하면서 진행할게요 그냥. 자, 손 파츠가 호환되지 않기 때문에 어, 팔을 통째로 교환을 했고요. 허벅지 파츠가 걸리적거려 가지고 음, 커버를 벗겨내는 좀 대단한 결단을 내리긴 했는데요. 나름 뭐 어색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이 프로토 아이, 그러니까 이카로스 계열의 엘비엑스가 가진 특징인 이 허벅지와 다리 파츠가 분리되는, 그러니까는 한 번의 결합 구조가 한 번 더 있는 그런 구조가 있었기에 어, 가능한 개조였던 것 같네요. 이거는 사족인데요. 어, 이카로스 콤비도 있는데 굳이 모양이 비슷한 프로토 아이를 쓴 이유는요, <laughs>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브루스가 롱맨의 프로토타입 안드로이드였죠. 예, 그래서 <laughs> 비슷한 의미를 가진, 음, 비슷한 과거라고 해야 될까? 아무튼 비슷한 과거를 가진 이 이카로스 타입 엘비엑스를 쓸 거면은 어, 이카로스 계열의 프로토타입을 쓰자, 프로토타입을 쓰자 라는 이상한 고집이 있어서 이 프로토 아이를 사용하게 되었어요. 네, 오늘 커스터마이징 어, 여기까지입니다.
네, 오늘은 아킬레스 투를 리뷰해드렸습니다. 어, 여러모로 좀 아쉬운 구석이 많았던 그런 키트인데요. 가격에서도 일단 납득이 가질 않았고요. 하반신이 통째로 구판 아킬레스의 성형품 그대로 가져다 썼다는 거, 그리고 무성의한 무장의 재현도에서 좀 크게 실망을 했네요. 뭐 발매 소식을 접했던 당시에도 이 공식 사진만 보고도 이런 결과가 나올 거라는 건 좀 대충 짐작을 하긴 했지만, 직접 눈앞에 세워두게 되는 순간 뭐 실망감이 그냥 배로 커지더군요. 이제 앞으로 남은 신제품 라인업에 이 엠페러 그리고 도트 블레스 라이저의 베리에이션 기체가 기다리고 있는데요. 부디 어, 이 아킬레스 투보다는 조금 더 나은 구성 그리고 낮은 가격으로 등장하기를 기원합니다. 네, 다음 시간에는 데쿠, 데쿠를 리뷰해드릴 예정입니다. 데쿠의 매뉴얼이고요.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는 초유명한 엘비엑스계에서는 적어도 모르는 사람은 없을 법한 그런 기체죠. 베리에이션이 무척이나 많은 아킬레스 그리고 엠페러와 더불어서 상당히 어, 제너럴한 인기를 얻고 있는 양산형 기체죠. 카미야 중공업이 만든 처음 만든 가장 처음 만든 악역 엘비엑스. 척 보기에도 뭐랄까 모 지온 공국의 초유명한 녹색 엠에스를 <laughs> 오마, 오마주한 것 같은 디자인, 그리고 이름까지도 비슷했던 데쿠, 한 글자만 틀리죠? 데쿠, 응쿠. <laughs> 초기에 나왔던 제품치고는 뭐 상당히 괜찮았던 양질의 엘비엑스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요. 네, 다음 시간 엘비엑스 데쿠의 리뷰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이쯤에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저는 골판지 전기 동영상 리뷰의 스트록스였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